10월 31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22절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믿음과 기도의 상관관계를 아십니까? 주님께서는 믿음을 모든 것의 우선으로 삼아 말씀하셨어요. 두 명의 맹인이 와가지고 마태복음 9장 27절에 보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니까 주님께서 마태복음 9장 28절 이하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졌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가나안 여인이 찾아와가지고 마태복음 15장 22절 28절에 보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고 간구하니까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9장 17절부터 23절 말씀에 귀신 들린 아들 둔 아버지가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뭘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니 예수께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고쳐주셨어요. 위와 같은 사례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만이 주 앞에 통용되는 유일한 방책임을 말씀하시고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지시키셨어요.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도 히브리 11장 6절에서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해서 주님께서 가장 중요하시는 것은 믿음인 것을 부연 설명해 주셨어요. 근데 믿음을 가지고 주께 무엇이든 바라고 있다 해도 실제로 주어지는 것은 기대치에 이르지 못하는 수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되고 주께 대한 신뢰에 시큰둥하게 될 수밖에 없지요. 근데 그 이유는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믿음을 온전하지 못한 것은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핵심은요, 마태복음 21장 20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게 핵심입니다. 이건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믿고 구하는 거. 믿는다면 기도하는 겁니다.
먼저는 믿음이고 그 믿음을 온전하게 하는 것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느냐, 그거에 달린 겁니다. 선우가 어떨지 모르지만 기도를 하는데 믿음 없이 하는 기도를 생각해보면 어떤 형국인지 머리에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잘 아실 거예요. 믿음이 없는 기도는 그야말로 허공을 치는 기도에 불과한 겁니다. 대사 없는 맹목적인 기도가 무슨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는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어야 하는 전제를 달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누구에게 드리는 것이냐는 것과 과연 그 기도가 들으실 만한 기도이냐는 것, 그리고 얼마나 절실한 문제로 하나님 앞에 어필하는 거냐, 이걸 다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바라고 있을 때 기도가 없다면 그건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을 것임을 분명히 하셨어요. 귀신 들린 아들 데려온 그 아비가 있었잖아요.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은밀하게 말을 했어요. 마가복음 9장 28절에 보니까 종용이 묻자오되 주님, 우리는 어찌해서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주님을 안 믿습니까? 확실히 믿죠. 제자들이 주를 믿는 믿음은 확실했지만 그들은 주님을 모시고 다니는 전도일에 쫓기다 보니까 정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이렇게 기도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귀신을 쫓아내지를 못했던 거죠. 핵심은 무엇이냐면 믿음과 기도가 연합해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다는 것인데, 얼마나 간절한 기도를 하느냐 하는 것이 믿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성패를 결정짓는 겁니다. 믿음은 기도로서 열매를 따게 되는 것임을 확실히 아시길 바랍니다. 믿느냐? 그렇다면 기도에 전념해라. 믿고 기도하는 것이 관건이에요. 믿기만 해도 안 되고, 그렇다고 기도한다고 해서 믿음 없는 헛된 기도를 해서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반쪽짜리예요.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믿고. 우선은 믿는 것이고, 믿는다면 집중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논리는 단순해요. 우리가 주를 믿지 아니고서 어찌 기도하겠습니까? 믿으니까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죠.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나무에 사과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못한 거지요. 기어이 받아내겠다고 하는 집념을 가지고 끝까지 말이죠. 포기하지 않고 강력한 기도를 두드려야 되는 거죠.
야고보서 4장 2절에도 너희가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해도 능히 취하지 못하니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아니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라고 믿고 온갖 짓을 다 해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얻을 게 없는 거예요. 관건은 믿고 기도하는 것. 다른 여한 것이라 할지라도 믿고 기도하는 것 외에는 주께 얻을 게 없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다른 어떤 핑계나 이유를 대도 그건 소용없어요. 야고보 1장 6절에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 말씀하는 게 바로 믿음에 관한 것이고, 시편 119편 2절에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는 게 이게 기도에 관한 겁니다. 전심으로. 이 두 가지를 병행할 때 반드시 바라는 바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서 주여 믿습니다라고 100번 정도 확신을 가지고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100번 정도를 반복하면서 믿음을 고백해 보세요. 그럼 믿어집니다. 그러다가 주님이 느껴지면서 확신이 들 때 주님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런 거거든요. 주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확신하고 기대하세요. 주님 이루어주세요. 주님 이루어주세요. 아시겠죠? 주님, 주님 아시겠죠? 시편 119편 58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약속의 주님이시잖아요. 믿고 구하면 이루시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주님 믿으십니까? 그럼 믿는다면 열일 젖혀놓고 포기하지 말고 매달려서 안 될 거야, 이 정도가 되겠어, 그런 부정적인 믿음 버리고 간절히 매달려서 믿습니다. 기도함으로써 바라는 바를 기어 이루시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